자, 오늘 여행 출발합니다. 어디로 가시나요?
고속도로가 엄청 밀리기는 하나 저희는 오늘 사천으로 갑니다. 4시간 반 걸려요? 5시간? 4시간 반 걸린다니까 여유 잡고 5시간 안에는 가겠죠?
4시간 반. 4시간 반이야 조금 더 걸립니다. 어디로 가야 돼?
응?
빨간불이, 빨간 자리가 없는데?
파란 저
약 400m 앞 사천 톨게이트입니다.
지금
오, 드디어 삼천포대교가 저 멀리 보입니다. 오, 다리 이쁜데?
약간 아수라이 한 것도 괜찮네요.
그니까 전에 드디어 340. 해상 방갈로란 게 있다고 들었는데 저거 아닌가 싶습니다. 박서진 길이라는 게 있네. 박서진 길. 무슨 노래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박서진 길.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게 1번 바다로 가는 상괭입니다. <laughs> 조형물이 분영숲 이야기가 있네요. 분영숲에는 나무와 바다가 있습니다.
여기가 대방진이야. 대방진 굴항 이름이.
대방진 굴항 간다는데 여기네.
그래서 그게 이거 여기 배도 옛날 배들 저런 게 있네.
<laughs> 아니 어디, 아니 갈라 그랬던 데가 그냥 뭐 찾지도 않아도 그냥 다 있어.
이것도 카페 이름도 대방진 굴항인데 이것도 떠 있더라고.
아, 대방진 굴항 카페네.
그 블로그에요.
거기가 여기네. 대방진 굴항 간다 그랬는데 나오자마자 대방진 굴항이네.
나 저거잖아. 틈만 나면 <laughs> 틈만 나면 <laughs> 너무 웃겨. 틈만 나면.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여자들.
여자들은 자기 안 꾸몄을 때 나오는 여기 너무 근데 벽화 예쁘게 했다.
아, 그걸 싫어하시는 거구나.
진짜. 바다 대박. 송이네 배야. 송이호야. 어머 여기 봐. 여기 봐봐.
이거 아주 이쁘게 그렸네.
저거 보니까 폭삭 수가수다 생각나네.
김치찌개
여기 해산물은 그러니까 톳도 있고 꼬막도 있고 좋네요. 어디 꼬막 맛을 보겠습니다. 싱싱해요. 꼬막 맛있다. 근데 둘이 먹긴 진짜 반찬 너무 많이 주셨네.
내가 잘 먹을 거야.
관람차도 보이고 완전 여기 view 맛집이네요. 더 브릿지는 view 맛집입니다. 근데 오늘 카푸치노도 되게 정성껏 만들어주셨는데 맛있을 것 같아. 봐봐. 카푸치노 봐봐요. 카푸치노 먹으면 뭘 부른다?
빵이 부른다.
틀렸어요. <laughs> 키스를 부르는 카푸치노.
피스?
키스.
아, 키스.
<laughs> 어디 먹어볼까? 아주 풍성하게 잘 만들었죠. 봐봐. 이건 남자가 느껴야지 입술이 이렇게. 맛있다. 시나몬 뿌리는 스킬도 대단했어. 내가 그래서 이 사람 좀 만드는데 그래. 더 브릿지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아메리카노가 맛있어야지.
해보세요.
여기 커피도 잘하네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내가 검색한 더 베이지 커피가 또 보여. 저기도 가야 돼. <laughs> 바로, 아, 여기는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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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괜찮게 있네. 다 나와. 이거는 view 맛집이라고 카페들이. 저기도 괜찮아. 저기도 가야 돼.
커피 좋은데. 아, 용두공원 찍는
벚꽃도 있어. 그때는 벚꽃 다 졌을 것 같아가지고.
멀지 않은가 보다.
네, 마음을 포기하고 왔는데, 어머, 저 벚꽃 좋아요. 저 벚꽃.
그럼 오늘 저희 코끼리바위 갔다 온 다음에, 저희 코끼리바위라고 써있네요.
시간 날 때 여길 가요.
코끼리바위 갔다가 저희 갈까요? 용두공원? 톱 인사도 보네.
맨날 여행 다니면서 마켓만 다녀. 어? 이거 얼마예요? 여행은 <laughs> 사만고 움직인다. 1시간 반이나 탄다고? 음주 가면 금지야. <laughs> 너무 웃겨. 나이트클럽이야. <laughs> 유람선이 아니고. 아, 너무 웃겨. <laughs> 한국 사람들이 확실히 잘 놀아. 영화의 한 장면.
영화의 함장면이야. <laughs>
사람들 저기서 내가 여기 제주도 물건까지 있어. 젤리.
질치포.
그 유명한 죽방멸치야.
이 아까 이건 저 어디가 죽방이라 그러더라고.
이걸 사가야 된다.
저번에 남해 내려갔는데 남해가 죽방이래.
남해 가서 사도 되고 하여튼 알고 있자고. 이걸 이거 먹고 해서 이거 어느 거야? 다시마로 만든 거. 어? 보세요. 이거. 당신 좋아할 것 같아.
응.
맛있지? 과자 대신 먹기 진짜 좋네. 다시마의 바삭한 식감에 달콤함을 더한 건강한 간식. 맛있습니다. 지금 12,000원에 샀는데 자기네 말로는 임대료를 안 대서 싸게 판답니다.
그 꿀빵이 너무 맛있다는 집이 있어서 야채 사.
줄 서서 먹는 집 아니었나요? 난 줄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왔습니다.
하나 더 있어?
네?
전화번호 여기 있다. 핸드폰 번호도 있다.
내일 뭐지? 네.
핫한 거 많네.
핫한 곳이네 진짜. 와, 1953년입니다. 덕합반점.
중국차 어머.
응.
짜장도 이렇게 나오네. 짜장. 밥이, 어머, 밥에도 엄청 좋아요. 아니, 짬뽕한 국물입니다.
이거로 짜장 매워. 어머, 뭐 반반.
짜장 밥도 있고 짜장 밥도 있고.
이쪽은 면이고 이쪽은 밥이야. 재밌네, 이거 좋다.
탕수육도 나왔어요. 드디어. 아싸.
면이 얇은 게 좀 나는 개인적으로 선호긴 한데. 그리고 그 우리가 먹던 간장 그 느낌이 없어서 좋아. 난 사천에 가봐야 되겠다. 탕수육은 사천에.
잠깐만. 맛있어.
매운데 맛있다. 그치? 매운데 맛있다. 맛있죠?
아니, 짜장면의 그 달고 짠 맛, 그게 전혀 없는 신기한 맛이에요. 단짠이 안 돼서 맛있다는 게 신기하네.
나는 밥하고 짜장을 이렇게 같이 주는 게 막.
아, 그래? 아, 오, 곰배 엄청나네.
여기는 야외 체험장 안에 들어와서 저쪽이 서쪽이거든요. 그래서 노을이 엄청 멋지고, 네.
어머! 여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들몽이 엄청 좋아요. 덮밥을 먹거든요. 이렇게 자세히 찍어서 네, 냄새 안에 맡아보세요.
냄새도 안 나, 얘네들은. 응.
그래서 우리 이게 되게 중요한 교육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요걸 가지고 뭐냐 하는 걸 가지고 농업진흥청에서 교육농장 교육 프로그램 최우수상을 받았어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발표를 해가지고.
아. 나 이건 또 처음 알았네, 이런 거는. 사람은 계속 배워야 돼. <laughs>
<laughs> 네. 그다음 여기는 Oh my God!
어머.
네. Oh my God!
<laughs>
나왔다, 나왔다.
요거는 그 표고버섯 하시는 농장에서 해배지를 얻어와요.
오, 진짜 곰뱅이네.
오, 우리.
그래서 이렇게 쌓아두면은 다 섞어가지고 이거는 배추꽃이에요.
어머! 아, 그건 배추꽃이에요?
저거는 무꽃이에요.
맞아, 무꽃이 예뻐.
네.
어머, 배추꽃이 이렇게 예쁜 줄이야.
꽃은 다 노래서 비슷한데, 네.
예쁠 줄이야. 너무 예쁘다, 배추꽃.
숨 들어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숨 내쉬고. 나는 편안하다. 소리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충분히 서보시고, 네, 너무 직선으로 치시거든요. 약간 좀 올리듯이. 네. 하나 하시고 또 하셔도 돼요. 이게 내 부분이기 때문에. 네. 하나를 가지고 온전하게 한번 만져보세요. 네, 힘이 좋으시면 손을 얹고도 한번 해보셔도 돼요. 자, 한번 더 보시고, 네, 펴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손으로도 이렇게 될 거예요. 좀 세게 쳐줘도 돼요. 네. 자, 손으로 한번 해보죠.
이래서 현지인이 필요해.
진짜 잘 나오네요.
나는 어느 나라 어느 지방에 가도 현지인들이 많이 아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꼭 물어봐서 추천받아 가면 만족도 높아, 확실히.
아.
우리 검색해서 하는 건 한계가 있잖아.